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말씀입니다. 사실 오늘의 말씀이 저번 마지막 바로 그 이 앞전의 영상의 본문 구절과 똑같습니다. 그러나 한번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 후서 3장 1절에서 2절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저번 시간에 성경 본문 구절과 똑같죠. 지난 시간에 이 자기를 사랑하며, 이 빨간색 대목, 자기를 사랑하며의 대목이 사실 어떤 면에서 핵심이라 말했습니다. 마지막 때의 징조, 증상 현상들은 여러 가지를 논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집단적 가치와 조직의 방향에 더 이상 충성하거나 헌신하지 않습니다. 어떤 합리적인 보상이 없으면 절대로 움직이지 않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한 경향성이 좀 더 더더욱 가속화되고 더 심해지는, 그죠? 더 이상 어떤 윤리적인 가치, 도덕적인 가치 혹은 어떤 그런 것, 그러나 그것이 자기에게 어떠한 일도 유리함이나 유익이나 보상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 그러면은 거기에 예전 같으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싫어도 하고 뭐 더 남아서 뭔가를 하고 자기에게 떨어지는 것이 없더라도 뭐 공공의 공동의 선을 위해서 뭔가를 헌신을 하거나 아니면 희생을 하거나 했던 이런 것들, 그러나 그러한 경향성이 점점 없어지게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자, 이러한 맥락에서 그러니까는 저번 시간의 이야기에 덧붙여서 이야기를 좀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사진이 보이십니까? 이 사진. 네. 이게 뭔가요? 이게 TV 편성표죠. 예. 그죠? 잘 아시는 것처럼 TV 편성표입니다. 참 추억이 돋는 사진입니다. 뭐 몇 시에 무슨 TV 프로그램이 시작하고 뭐 무슨 프로그램이 TV 프로그램이 방영되고를 보여줍니다. 보통 종이신문이 집집마다 배달되고 올 때 뭐 오늘 몇 시에 무슨 프로그램이 방영되니까 그때 TV 앞에 모여서 같이 시청을 하는 게 뭐 일반적으로 경험을 했던 모습이었습니다. 그죠? 뭐 여기 보시면은 아 맞아 이랬었지 하고 옛날의 추억이나 기억이 떠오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이게 뭐야? 이게 어느 나라 <laughs> 시절의 것이지? <laughs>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 세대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죠? 네, 뭐 아마 9시 보면 아 KBS 9시 뉴스 뭐 이렇게 써있고 350, 뭐 전원일기, 전원일기라는 게 지금 보이는데 MBC 8시에 8시 5분에 전원일기라고 되는 거 보니까 이건 한 80년도 정도, 80년대 초중반 네, TV 편성표이지 않았겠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죠?
헌데 이제 인터넷이 자리를 잡고 온라인 쪽으로 많은 부분들이 막 점점 이양이 되는 것들을 우리가 보고 그런 시대를 살아왔죠. 우리 지금도 살고 있죠. 오프라인에서 온라인 쪽으로 많이 이양이 되면서 뉴스나 신문이 온라인 쪽으로 건너가면서 뭐 종이 신문이 거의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거의 뭐 가치도 하락을 했고요. 뭐 지금도 종이 신문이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고 설령 있다 하더라도 뭐 명목상으로만 존재할 뿐 뉴스나 신문을 온라인상으로 보는 게 익숙합니다. 이게 뭐 아주 아주 무슨 오래전 이야기라고도 할 수 없어요. 불과 20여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이 흐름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TV 앞에 여럿이 모여서 무엇을 보던 문화가 인터넷에 접속해 한 개인이 무엇을 보는 흐름으로 이동을 했고, 지금은 내가 보고 싶은 프로그램을 내가 보고 싶을 때 나 혼자 보는 것이 거의 글로벌 룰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다 보니 종이신문도 사라지는 판에 저러한 TV 프로그램 편성표도 존재할 이유가 없어지는 것이죠. 무엇이 사라지고 무엇이 등장할 때 사람들의 집단 문화나 인식이 어디서 어떻게 이동을 하고 바뀌는지를 잘 봐야 합니다. 잠깐 이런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가 스포츠 매니지먼트를 공부할 당시에요. 2003년도에도 그때 당시가 2003년도였는데 스포츠 시장에서 이 인터넷이라는 혁명이 가지고 올 변화에 대한 이야기가 한창이었는데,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요, 스포츠 바 내지는 그걸 펍이라고 합니다. 뭐 이제 술집인데 그 술집이 뭐 그냥 일반적으로 캐주얼하게 친구들하고 가서 맥주 한두 잔 기울이면서 뭐 이야기하고, 뭐 영화 같은 데 보면은 거기서 뭐 이제 이야기하고 술 마시면서 뭐 놀고 뭐 그런 데 있잖아요. 그냥 뭐 친구들하고 그냥 갈 수 있는, 한국으로 치면은 뭐라고 해야 되나? 뭐 선술집이라고 해야 되나? 호프집이라고 해야 되나? 아, 호프집 정도? 네. 이런 펍에서 뭐 대형 TV 스크린 앞에서 친구들 여럿이 모여가지고 맥주에 치킨 윙을 먹으면서 스포츠 경기를 관람하고 시청하는 어떤 문화가 인터넷이 도입이 되면서 더 이상 그러한 경향성을 기대하기가 어려워졌다, 어려워질 것이다. 이런 어떤 예측들, 그런 이야기들, 그런 담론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인터넷이라는 게요, 이 인터넷이라는 단어가 가져다주는 개념과 이미지는 확실히 집단이라기보다는 개인입니다. 그죠? 이거는 부정할 수가 없죠. 대형 TV에 인터넷을 연결해서 여럿이 모여 무엇을 특별한 이벤트 때 시청하는 것은 충분히 상상이 가능할지 몰라도 개인 퍼스널 컴퓨터에 인터넷을 통해 모니터로 무엇을 여럿이서 같이 시청하는 개념은 분명 우리에게 와닿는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공부할 당시에도 이러한 논의가 스포츠 매니지먼트와 스포츠 산업에서 논의가 되었는데 개인 셀 폰이 보급이 되고 모두가 가지고 다니는 지금은 그러한 경향성이 더 심해졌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도 인터넷이라는 것이 분명히 이거는 집단에서 개인으로의 어떤 이전을 의미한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그때로부터, 그때 당시가 2003년도 제가 대학원에서 사건 터지기 전까지 공부하던 때가 2003년도니까 지금 벌써 몇 년이 흐른 거예요. 거의 한 18년 정도 흘렀는데, 아니죠. 19년이죠. 19년. 이런 경향성은 그때보다 지금 훨씬 더 심해졌다라는 것이죠. 제가 가끔 제 채널에 유입되는 분들을 분석해보고 어떤 수단으로, 그러니까 어떠한 접근 경로 혹은 어떠한 그런 루트로, 라우트로 영상을 시청하시는가에 대해 관해서 통계를 분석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통한 시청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압도적으로 많아요. 몇 년 전부터 그랬고요. 앞으로도 그럴 것이고요. 그 경향성은 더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같은 영상을 시청하고 보더라도 TV 앞에서 여럿이 모여 이런저런 대화를 하면서 음식을 먹으면서 보던 문화가 자신이 보고 싶을 때 자신이 골라서 혼자 스마트폰으로 시청을 하는 문화로 이전할 때, 즉 A 문화에서 B 문화로 온전히 이전을 할 때, 물론 이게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렇게 이전을 할 때 과연 어떠한 현상들이 사회적으로 생기고 자리를 잡을까라는 주제는 상당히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뭐 이것을 학문적으로, 학술적으로 제가 어떠한 방편으로 규정을 하거나 뭐 연구한 결과에 대한 것은 뭐 저의 분야가 아니기에 뚜렷한 이야기는 어렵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앞으로 자기사랑이 지나치게 나타나고 생기는 것은 분명해 보인다라는 것이죠. 집단보다 개인이 중요하고 자기사랑, 내가 너무너무 소중하고 내가 너무너무 귀하고 뭐 이렇게 되는 어떤 흐름들, 이런 것들은 분명해 보인다라는 겁니다. 이전에 어떠어떠한 문화가 다른 문화로 갈아타고 이전을 하면 사람들의 근본 사고 체계와 가치관도 바뀌고 심지어 뇌 구조까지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인공지능과 믿음 시리즈에서 잠시 언급한 적이 있었습니다만 그 시리즈에서요, 이런 책을 잠깐 이야기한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보이십니까? 표지에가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서 인터넷이 우리의 뇌 구조를 바꾸고 있다, 뭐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찾아보니까 이거는 이제 그때 당시에 나왔던 책의 겉표지인데, 이게 벌써 10년, 출간된 지 10년 지나서 어떤 뭐 개정판 있더라고요. 개정판의 표지는 좀 다르더라고요. 근데 어쨌거나 저는 오리지널 책 표지를 좀 구해가지고 여기다 좀 올려봤는데, 그때 그 당시에 그 시리즈에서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이야기했었습니다만, 어떤 지식을 받아들일 때 활자 매체를 통해서 받아들이는 것과 영상 매체 내지는 인터넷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분명히 다르고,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의 뇌를 변화시킨다라는 이야기였죠. 저는 저자의 그러한 주장이 단순한 주장을 넘어서서 맞는 이야기라고 봅니다. 단적인 예로요. 기계가 좋아지면서요, 우리는 언젠가부터 전화번호를 외우지 않게 되었고 지도를 보지 않습니다. 제가 90년대 초중반까지만 하더라도 전화번호를요, 열댓 개 정도는 외우고 다닌 것 같습니다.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다 그랬어요. 다. 지금은요. 근데 지금은 아내 셀폰 번호하고 제가 있었던 그 토론토 집 번호밖에는 모릅니다. 하나 더 있구나. 하나 더 있네요. 제 셀폰 번호입니다. 근데 가끔 생각 안 날 때도 있습니다. 진짜로. 가끔 제 전화번호가 <laughs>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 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이거는 다 한두 번씩 이상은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가족여행을 떠날 때 길을 잘못 들어서면 이제 여자분은 중간에 차를 세우고 누구한테 좀 물어봐라 뭐 이야기를 하고, 남자는 이 지도대로 가면 된다 뭐 실랑이를 벌이다가 숙소도 못 찾고 배는 고픈데 날도 어두워지면 뭐 그러다가 이제 짜증이 폭발해서 싸우는 일도 잦았죠. 이러한 환경에 익숙할 때 애지간한 길은 외우고 찾아가던 능력이 있었는데, 비록 싸우기도 했지만 말이죠. 그러나 지금은 기계로 찾다 보니 싸울 일은 줄어들었는데 무언가 집단적으로 바보가 되었습니다. 기계에게 더 위임을 할 수 있을 만큼 기술이 발전하면 앞으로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더 바보가 되지 않을까요? 사람들은 메타버스니 증강현실이니 하면서 새로운 시장이 열리고 뭐 어쩌고 저쩌고를 논하는데, 저는 지금보다 사람들이 더 바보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먼저 든다는 것입니다. 더 바보가 돼가는데 자기 사랑은 비약적으로 커지고 커지고 커져가는 어떠한 그런 시대의 흐름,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기술이 더 비약적으로 발전해서 개인이 방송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개인이 방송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는 어떤 의미에서 수백 수천 명이 중앙 집권화 조직으로 해야 하던 일을 한 명 혹은 10여 명 안팎의 인원들로도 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해졌다는 것이고요. 그것이 가능하게 된 것은 바로 기술의 혁신입니다. 마찬가지로 사업도 지금 그렇죠. 개인이 사업을 하는 것도 예전보다 훨씬 여건이 좋아지고 가능한 플랫폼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큰 회사에서 거대 서버를 구축을 하고 큰 공간에 서버만 잔뜩 몰아넣은 중앙 집권화 방식으로 운영되는 것을 대세로 생각했습니다만, 지금은 개인의 노트북이나 랩탑의 빈 공간을 서버로 돌려주는 노드로 가입을 하고 서버 운영에 참여하면 보상으로 암호화폐를 지급하고 그 암호화폐가 시장에서 거래됩니다. 어떤 암호화폐는요, 보유하고 있는 것 자체가 개인이 일종의 은행으로 기능을 하고 역할을 담당하고 그 특정 암호화폐 내의 생태계에서 어떤 경제적인 행위, 뭐 그걸 transaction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어떤 경제적인 transaction이 이제 벌어질 때, 뭐 예를 들어서 암호화폐를 구입하거나 혹은 팔거나 어디로 전송시키거나 등등의 활동이 일어날 때 유동성에 참여했다는 이유로 혹은 어떤 확증을 도와주었다라는 이유로 보상을 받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지금 무슨 말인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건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한번 쭉 들어보십시오. 개인이 가지고 있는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는 것이 마치 개인이 작은 은행의 기능을 담당하고 그 대가로 암호화폐를 받는 것이 개인이 가지고 있는 노트북이 서버의 역할을 담당하고 그 대가로 특정 암호화폐를 부여받는 것이 사회, 문화, 경제, 산업 전반에서 탈중앙화가 일어나고 이 탈중앙화의 기반에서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생태계를 먼저 선점하기 위해 숨막히는 쟁탈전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때에 이 자기사랑은 더더욱 극심해질 것이지만 저는 한편으로 더 이상 중요하지 않고 의미 없는 개인은 없다는 생각이 더 들고요. 오히려 신앙과 믿음 그리고 실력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갖춰진다면 소수의 사람들로도 크나큰 성과를 일궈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더 등장하지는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약간 좀 저는 좀 뭐랄까 반대의 시각에서 생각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저번 영상과 오늘 영상까지는 이 탈중앙화라는 개념의 무게를 두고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번 영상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덧붙였는데 다음 시간은 이 생태계라는 것의 측면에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해 가지고 제가 좀 읽은 책이 완독을 한 게 지금 2권 정도가 있는데 그 책에 대한 서평도 조금 이야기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세상은 계속 바뀌고 있고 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큰 그림상에서 그렇게 바뀔 수밖에 없는 이유는 말씀이 성취를 향해서 달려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말씀의 선포가 무려 수천 년 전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너무나 놀라운 신비이며 하나님 말씀의 권위입니다. 주님. 그렇기 때문에 지금 4차 산업이니 인공지능이니 암호화폐니 이러한 것들이 대두가 되고 이러한 일들이 지금 사회 구조를 완전히 새롭게 짜고 있는 것을 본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성취가 더욱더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더 이상 집단을 위해서, 단체를 위해서 개인이 희생을 하고 개인을 희생시키고 개인의 헌신이나 열심을 요구하고 하던 이러한 것들이 바뀌고 있습니다. 문화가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그렇게 되어가면 되어갈수록 더 이상 중요하지 않고 의미 없는 개인은 없다라는 것이고 모든 개인이 다 중요하고 다 역할이 있고 어떠한 기능을 발휘해야만 하며 특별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리고 계시는 큰 그림에서 무언가의 퍼즐 조각이 되어져야 함이 마땅한 줄 압니다. 주님, 그러한 방편에서 시대는 이렇게 간다 할지라도 주님, 주님 안에서의 건강한 자기 사랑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으로서의 변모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대가 미쳐가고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자기 사랑만을 향해서 갈구하고 나간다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러한 큰 흐름에 휩쓸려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변의 상황을 휩쓸어 버릴 수 있는 능력과 실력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더욱더 자리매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더욱더 붙드시고 시대가 변해가는 곳에서 적응을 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시대 정신에 합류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주시는 정신과 마음과 말씀으로 더욱더 무장되어지는 귀하고 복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